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 미터 토요 제주경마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명품이로, 바깥쪽 사 번 고차원, 그리고 외곽 쪽으로는 팔 번, 구 번이 초반 선두 다툼에 합세합니다. 이 번 명품이로와 육 번 고사포가 앞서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으로 팔 번 서부공개, 구 번 차차웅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 번 명품이로와 육 번 고사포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 구 번 바깥쪽으로 치고 나옵니다. 선두는 육 번이 잡고 있습니다. 육 번 고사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이 번, 구 번은 이 위상, 그 뒤에서 일 번 해리킹과 팔 번 서부공객이 사, 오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육 번 고사포가 이 마시 정도, 삼 마시 정도 앞서면서 계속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 바깥쪽으로 구 번 차차웅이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육 번이 잡고 있고 구 번 차차웅이 이 위까지, 안쪽 이 번 명품이로가 삼 위로 밀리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육 번 고사포는 계속해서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이 번 명품이로와 바깥쪽에 있는 구 번 차차웅 두 마리의 이 위 접전이 치열한데 바깥쪽으로는 일 번 해리킹 그리고 사 번 고차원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사 번의 바깥쪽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구 번 차차웅과 사 번 고차원, 안쪽에서는 삼 번 세세상까지, 그리고 일 번 해리킹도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 위 접전이 치열합니다. 선두는 육 번 고사포 단독 선두입니다. 여유 있습니다. 안쪽 삼 번 세세상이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 일 번, 사 번 안쪽으로 이 번까지 삼, 사, 이 싸움에 가세합니다. 선두는 육 번, 삼 번이 이 위까지, 이 번 삼 위로 육 번, 삼 번, 이 번 앞서면서 결선 들어갑니다. 천 미터 삼 경주였습니다. 초반부터 육 번 고사포가 선두군에 있었고 중반부터는 육 번 고사포가 단독 선두로 치고 나왔습니다. 결승선 골인할 때까지 선두 한 번도 놓치지 않았고 삼 번 세세상이 막판에 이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를 좁혔습니다만 육 번과는 거리차가 좀 벌어졌고 이 번 명품이로가 안쪽에서 삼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사 번과 일 번.